오늘 하나님 말씀 에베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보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사랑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귀한 말씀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지상교회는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재림 때까지 구원받은 성도들이 말씀과 성령을 중심으로 함께 온전히 지어져 가야 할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바울 사도를 잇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어거스틴이라는 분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논문을 쓸 때 어거스틴에 대하여 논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당시 문제가 많은 교회들을 보면서 교회는 음탕한 여자지만은 여전히 내 어머니다 라고 말하면서까지 눈에 보이는 교회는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불완전한 교회지만 우리 주님의 교회, 교회의 역사는, 구원의 역사는 미련하고 연약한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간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즉 오늘 우리가 섬기는 불완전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에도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목적이 우리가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해서 더 편리하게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그것은 바로 영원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성전으로 지어져 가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섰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배움는, 주님의 얼굴을 배움는 그때 수고한 상급을 분명히 주실 텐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우리가 어떻게 섬겼느냐, 그리고 주님의 몸된 이 교회를 위하여 얼마만큼 건강하게 만들었느냐, 이것을 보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과 예수님께 사막으로부터 교육받고 직접 삼청전까지 갔다 왔던 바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울을 보게 되면 그들 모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죽기까지 순교하면서까지 충성하였던 것 아닙니까? 그리고 교회를 세우며 충성한 바울은 위에 있는 상급을 바라보고 앞을 향하여 달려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연구해 보면 여러분요, 가정과 교회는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세워진 가정이 바로 작은 교회로서 우리 주님이 세우신 교회의 원형이 가정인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정을 창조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친히 교회를 이 땅에 만드셨습니다. 가정에서 남녀가 서로 사랑하며 상대방의 약점을 보완해주고 돕는 배필자가 될 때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교회에서도 성도들끼리 상대방의 약점을 보완해주고 감추어주고 그리고는 덮어줘야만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성도들끼리 서로 비방하는 것은 여러분 좋은 교회가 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은 그 약점을 함께 짊어질 때에 좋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또한 죄인들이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성령 안에 있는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교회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어떻게 정의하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교회는 예수님 중심에서 세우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게 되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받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모퉁이 돌이란 말씀은 건물의 벽과 벽 사이에 만나는 지점에서 세우는 것인데 건물의 중심이 되며 벽과 벽 사이를 연결하는 기초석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교회와 교회를 결합시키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심으로 남녀노소 지고하를 막론하여 예수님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 되게 하신다는 말씀으로 모퉁이 돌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는 이 모퉁이 돌의 의미는 건축주의 이름을 어디에 기록합니까? 바로 이 모퉁이 돌에 새겨서 자신이 소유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초이실 뿐만 아니라 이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소유임을 나타내는 모퉁이 돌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시키시지 아니하시고 친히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결국 교회는 기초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본으로 바탕으로 해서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영원토록 교회의 머리이시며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교회의 기초석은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와 모퉁이 돌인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도들과 선지자의, 선지자들의 터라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에 대한 진리를 증거하는 사도들의 이 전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한번 물어보시냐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에 이리 물어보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반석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고백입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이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이 주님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도로뿐만 아니라 사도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사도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왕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왕이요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구약의 선지자들, 믿음의 선배들을 보시게 되면 그분들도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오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구원을 증거했다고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기초 위에 교회가 세워졌고 이 기초 터 위에 우리 말씀교회가 여러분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우리 말씀교회를 내 집처럼 사랑하고 내 몸처럼 가꾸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성도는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주인 의식을 가지고 솔선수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 내가 솔선수범하는 것처럼 내 몸을 아끼고 솔선수범해서 가꾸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주인의식을 가질 때에 솔선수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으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는데 그 몫을 담당하고 부름을 받은 거룩한 존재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손님으로 살아가느냐 주인으로 살아가느냐 하는 문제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삶을 하늘과 땅 차이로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손님에게는 별차, 별로 책임감이 없지 않습니까? 호텔에 가서 뭐 주무시는데 호텔의 벽이 끓겼나 호텔에 바람이 들어오나 여러분 무슨 책임감이 있겠습니까?
손님으로는 별로 책임감이 없습니다. 여러분, 일하는 자세는 손님과 주인이 벌써 다른 것입니다. 이 주인에게는 책임의식이 강하고 헌신적인 것입니다. 손님처럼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항상 교회의 문제거리만 지적하고 비판하는 데 열을 올리지만 그 문제를 자신이 감당하려고 잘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말씀교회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주인의식을 가진 성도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약점을 먼저 보고 험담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약점을 내가 짊어지고 내가 감당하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내 집에서 일어날 때, 무슨 일이 일어날 때 내가 감당해야 되는 것처럼, 내가 내 집의 주인인 것처럼 우리 말씀교회도 주인의식을 가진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오늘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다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님의 몸된 말씀교회를 섬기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어떻게 지금까지 함께 섬기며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침 솔로몬 왕 때 보게 되면 가짜 어머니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어린 아이를 쪼개가지고 반씩 나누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진짜 어머니는 자신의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권리도 포기한 채 가짜 어머니에게 주라고 솔로몬 왕에게 부탁한 것처럼 자녀를 살린 진짜 어머님처럼 주님의 몸된 말씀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부흥하고 자라나기 위해서 주님의 제자들처럼 희생하고 충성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말씀의 성도님들을 위해 주님의 제자들에게 주신 상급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런 상급을 다 받으시는 말씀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받은 상급을 우리 주님께서 주시기 위해서 몸된 교회에 충성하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성경 안에서 사도 바울은 지상교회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두 번째로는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함께 성전의 성전이 되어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면 성도들을 일컬어서 하나님의 시민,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 속에는 공동체라는 의미가 담겨 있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 이십 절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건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세우심을 입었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건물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이것을 알아듣기 위해서 에베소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사람의 몸의 연관성을 가지고 비유해서 교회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들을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즉 이 말씀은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 지체가 되어 주님의 몸인 교회로 완성되어가는 지상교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 어떻게 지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까? 이십일 절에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한다는 이 헬라어 시제를 보게 되면 분사, 현재 분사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교회는 끊임없이 연합해서 계속해서 하나 되어져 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져서 끊임없이 하나로 연결되어 가고 그리고 하나로 합해져 가고 연합되어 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함께 성전으로 되어 가는 것을 알려면 우리 몸의 구조를 우리가 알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구조는 서로 심장을 중심으로 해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상호 보완을 통해서 한 몸이 되어져 가고 있죠. 건강의 몸의, 건강한 몸의 구조와 상태를 깨트리고 발생하는 것이 여러분 오늘날 의학적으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그것이 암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암의 세포의 이 조, 이 암은 세포와 조화의 이 구조를 깨트리는 여러분 돌연변이가 몸 안에서 생기는 것을 암이라고 우리가 뭉뚱그려서 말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돌연변이 세포, 즉 암적인 존재의 역할을 하는 것, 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지 않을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아니하면 그만 나도 모르게 때로는 교만하게 되고 믿음이 연약해져서 교회 성장에 방해가 되는 돌연변이의 암적 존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교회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지어져 가느니라 라는 진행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서로 연결하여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교회의 조직에서 확장하는 거나 교회가 규모적으로 커지는 것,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하는 말씀은 우리 성도들이 각자가 기초석 위에 세워지고 모퉁이 돌 되시는 예수님 위에 세워져서 서로 연결되는 예수님과의 친밀한 연결된 관계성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계속하여 생명을 살리는 교회, 목마르지 아니하는 교회, 든든한 교회가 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주 예수님과 꼭 연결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는 우리가 주님과 연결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연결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염된 물만 먹고 살던 아프리카 콩고 사람이 오래전에 미국 여행 중에 호텔에 묵게 되었습니다. 그 호텔에 들어가 보니까 수도 꼭지만 탁 트니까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온 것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자기가 사는 콩고 그 땅과 비교해서는 너무나 엄청난 차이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생각이 빨리 머리로 탁 돌아가는 것이, 아하, 내가 이것을 고향에 가서 고향에 선물로 가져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것만 있으면 물 걱정이 없으리라. 그래서 그는 밖에다가, 밖에 나가서 렌치를 가지고 와서는 수도꼭지를 몰래 뜯어가지고 가방 안에 얼른 넣었습니다. 그리고는 콩고에 도착해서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았습니다. 내가부터 이제 우리 동네의 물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그는 수도꼭지만 돌리면 물이 나오는지를 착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방에 넣어서 수도꼭지를 틀었지만 물이 나오지 아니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수원지와 분리된 수도꼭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이 수도꼭지는 쇳덩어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수도꼭지는 수원지와 연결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근원이신 예수님과 각자 각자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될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생수가 철철 흘러넘치는 교회로 만들어주시고 우리 교회를 풍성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각자를 보면서 각자가 은혜되게 하시고 한 사람도 시험거리가 없게 하시고 시험거리가 있을 지점에 흘러나오는 영생수를 통해서 힘과 은혜를 받는 풍성한 우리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가 우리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지 우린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모습을 되새겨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성령 안에 있는 사도 바울은 지상교회에 있는 이 교회의 어떤 모습을 바라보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세 번째로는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미완성 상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 쭉 말씀을 하십니다. 이 지상교회가 완성되었다고 보지 아니하고 아직도 미완성이 되어 예수님과 함께 지어져가는 진행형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상교회는 아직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지어져가는 존재라는 말에는 무슨 의미가 여러분 담겨져 있는 것입니까?
너희들이 부족함을 가지고 너무 부족한 것 때문에 실망하지 말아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가 바라볼 때에 실망하려고 할 그때 싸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현실인 내 모습을 인정하고 미완성 상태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부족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자기의 몫을 잘 감당하면서 서로 서로가 연결되어 있고 수원지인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아름다운 성전의 건물이 지어가는 것처럼 아름답게 지어져 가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아무리 좋은 제목들이 있어도 연결되어 있지 못하면 여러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냥 재료에 불과한 것입니다. 나무 덩어리만 굴러다니는 것입니다. 쇳덩어리만 굴러다니는 것 아닙니까? 연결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하고 그 위에 세우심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위에 소망을 두고 함께 아름다운 말씀교회, 거룩한 말씀교회를 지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문 이십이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함께 지어져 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거룩하고 완전한 천사들이 모인 곳이 아닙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들이 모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우리 주님이 거하실 성전을 지어가는 곳입니다. 오늘날 지상교회는 미완성 상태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비록 구원받은 성도님들이지만은 각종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능력이 부족하고요, 판단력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목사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 판단력이 늘 맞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할 때가 있고 모자랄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여러분 수준에 못 찰 때도 있습니다. 또 내가 가정에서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아내를 볼 때, 나의 남편을 볼 때 판단과 능력과 지혜와 각종 은사들이 모자랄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연약할 뿐만 아니라 또 서로 시기와 질투도 일어날 수 있고 분쟁과 갈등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얻을 뿐만 아니라 주 안에, 주 안에서 성장해 가는 과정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것도 은혜라면 성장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고 험난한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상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붙잡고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 자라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우리 성도님들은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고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날마다 공사 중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사 중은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공사 중에는 돌아가야 되기도 하고 천천히 가야 하기도 하고 공사 중에는 잠깐 멈추어 서기도 하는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서로 불편해도 참아야 합니다. 그 불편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성장시켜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셔서 성도들과 함께 부딪히면서 때로는 교회에서 깨어지면서 또 쪼개지기도 하고 깎여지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게 하십니다. 지금의 현실만, 현실만 바라보지 말고 앞으로 좋아질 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하나가 되리라고 몸부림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말씀교회가 아름답게 주님께서 만들어주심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인 의식을 가지고 몸부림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름다운 말씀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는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씀인 것처럼 우리 말씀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나 중심이 돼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 아름다운 말씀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함께라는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말씀교회는 함께 고민하며 함께 고통을 분담하며 함께 나누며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할 때 우리 말씀교회는 아름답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첫째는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라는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 마음을 같이하여 몸부림치면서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함께 우리가 힘을 합하여 찬양해야 합니다. 함께 우리가 예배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그 어떤 교회도 처음부터 완벽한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처음부터 완전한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 오시는 분들 보면 아, 나는 좋은 교회에 가야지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좋은 교회도 처음부터 좋은 교회가 되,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갖춘 교회에 가야지 하지만 그 교회도 처음부터 좋은 것을 갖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물론 그런 교회도 있을 수 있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가고 조금씩 조금씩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는 교회는 바로 이런 교회인 것입니다.
처음부터 수천 명 있는 교회에서 수천 명 반턴 잘라나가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처음부터 조금 조금씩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는 교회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말씀교회에 함께 모여 조금이라도 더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상호 서로 격려하고 교제하는 곳이 되도록 힘쓰십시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 하늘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상급을 우리에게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제자들이 받은 상급처럼 우리들도 똑같이 그 상급을 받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인 말씀교회를 통해서 영생수가 흘러넘치는 말씀교회를 여러분 우리가 이루어 드리십시다. 그리하여 이 시대 이 땅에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 말씀교회가 되게 하십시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하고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안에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 숫자를 보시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성경 어떤 곳에 어떤, 어떤 장소에 내가 숫자가 많으니까 내가 함께하겠다, 나는 숫자의 하나님이다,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두세 사람이 모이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있는 곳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는 곳에 내가 너희의 사랑의 역사를 일으키겠다고 우리 주님께서 약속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주님 사랑하는 우리 말씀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교회 다 말씀교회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마음에 꼭 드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집에서 또 있는 시간에 기도하면서 주님, 제자들이 받는 상급이 바로 나의 상급임을 믿습니다. 제자들의 터 위에, 주의 선진들의 터 위에 있는 말씀교회 위에, 말씀교회 안에서 주님 모시고 내 평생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주님 위에 충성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때에 아, 내가 사랑하는 말씀교회요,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이 고백하시게 되고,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아, 내가 사랑하는 성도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실 상급을 가지고 기다리시는 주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시는 우리 말씀교회를 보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은혜 부어주시고 믿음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거게 앞길을 열어주시는 가운데 믿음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말씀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